이번에 소개할 주제는 바로 비건 쿠키 그대로 크래커야. 크래커인데 비건. 대박인 거 아닌가? 비건 쿠키 그대로 크래커는 진짜 천국 맛이라니까. 이 비건 쿠키 그대로 크래커는 유럽, 미국, 캐나다, 호주, 인도 등의 나라가 정식 등록돼 있으며 정통 비건 제품의 국제 표준을 대표하는 비건 소사이어티에서 인증한 상품이야. 인공 첨가물 없이 재료 본연의 향과 색, 그리고 맛을 담아 자극적이지 않고 담백하고 몸에 좋다는 거야. 건강하게 먹기 좋은 간식이야. 믿을 수 없지. 비건 쿠키 그대로 크래커는 다양한 맛으로 즐길 수 있어. 다크초코, 야채, 유자 세 가지 맛으로 폭이 넓어서 먹고 나면 와, 이게 진짜 비건인가 생각할 거야. 건강하고 맛있는 비건 쿠키 그대로 크래커 한번 맛보면 중독돼. 이 맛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거야. 기존 비건 크래커는 너무 딱딱하다거나 맛이 없다거나 목메임 같은 단점이 있었는데 비건 쿠키 그대로 크래커는 이 단점도 보완했어. 오븐 baked 제품으로 오븐 안에 담긴 충분한 수분으로 딱딱함을 최소화하고 보다 바삭한 맛을 즐길 수 있는 것은 물론 비건이라고 통밀만 사용하는 크래커와 달리 다크초코, 야채, 유자를 풍부하게 담아 재료 본연의 맛을 충분히 즐길 수 있어. 더불어 생산 비용 절감을 위해 턱없이 길고 넓은 크래커를 생산하는 업체들과는 달리 한 손 크기의 일반 크래커 형태로 제작해 목메임 없이 정말 맛있게 즐길 수 있어. 와인 안주, 맥주 안주로도 좋고 카나페로 즐기기에도 좋은 비건 쿠키 그대로 크래커. 우리 함께 건강한 삶을 시작해보자고. Go 비건!